예, 이 하박국이 하나님에게 기도를 드리는데 참 이해할 수 없는 섭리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 첫 번째, 첫 번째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이 선언은 정의가 굳고 패역한 이 유다를 왜 가만히 놔두시는지에 대한 이러한 반문입니다. 이 사회가 그리고 우리가 있는 이 사람들이 정의롭지 못해 보일 때가 정말 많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일을 반복하는지 이것이 정말 사람 사이에서 반복을 일으키고 우리가 사람을 믿지 못하고 점점 삭막해져 가는 이유라는 것이 바로 그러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간은 죄가 많지만 하나님은 언제까지 이런 민족을 가만히 놔둘 것인가? 우리 세상에 기독교인이 보더라도 참 암담한 그러한 사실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뻔히 보이기에 이 기독교가 핍박을 당하고 또한 기독교를 믿는 사람조차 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오히려 세상에서 이 세상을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 그리고 또한 이 동성애의 그러한 동성애의 그러한 세력들, 잘못된 사탄의 세력들 같은 것이 자꾸 우리 마음에 커지고 이 세상을 가득 채우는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돕지 않으시는가, 이 세상을 주관하지 않으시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은 이 바벨론을 일으켜서 이 유다를 징벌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응이 결코 하박국의 그러한 의문을 사라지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왜냐? 더 나쁜 놈을 통하여서 나쁜 놈을 징계하시겠다고 하니까 더욱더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이 바벨론 사람들은 대단히 야만적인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야만인들에게 이스라엘의 그 심판, 유다의 심판을 맡긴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 하박국은 반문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뉴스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면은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인터뷰를 하면은 그 피해자한테 이야기를 듣다 보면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십니까? 이 피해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걸 뉴스에서만 봤지 나한테 직접 생길 줄은 몰랐다. 코로나 확진자도 그럽니다. 나는 절대 걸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 내가 이렇게 실제로 걸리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다. 물론 이 코로나가 옛날에는 우리나라에서 삼, 사백 명이 생겨도 대단히 많았을 상황이라 대단히 적은 국민에서 이러한 일이 생겼다는 게 믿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뭐 물론 요즘 코로나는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그러한 병이 점점 되어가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아무튼 그런 말을 합니다. 길 가다가 자신의 아들, 딸이 죽은 이 어머니의 인터뷰를 들어보면 한탄을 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뉴스에서나 봤지 나에게 이런 일이 실제로 생길 줄은 몰랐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늘 티비로 볼 땐 모르는 겁니다. 남의 고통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겁니다. 이게 나와는 상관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나의 현실로 다가올 때 정말 그때는 이런 하박국처럼 소리 지르면서 한탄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유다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하는 장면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때 얼마나 그들에 대해서 방관하고 얕봤겠습니까? 같은 이스라엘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따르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저 모양 저 꼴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그러한 현실이 자신들에게 닥쳐버린 겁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바벨론을 일으켜서 이 남유다마저도 멸망시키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지옥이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물론 그 안 좋은 미디어를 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이 이 미디어에서 어떻게 유행하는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참고를 해서 봤는데 거기에서 뭐라 그럽니까? 이 제삼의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것을 보고 엄청난 죄를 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심판하는 것은 상관이 없다. 그들을 낱낱이 비판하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막상 자기가 이 지옥에 대한 고지를 받게 되었을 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무언가 잘못됐다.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몰랐다. 자신에게 현실로 다가오니까 이제 자신과 똑같은 심판을 받은 이 사람들을 얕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부당하다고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지금 유다의 상황이 똑같은 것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은 정의롭지 못해서 하나님이 앗수르를 통해서 멸망당하게 하셨다. 그것을 보고 얼마나 우월의식에 쪄들었겠습니까? 그러나 얼마 있지 않아 자신들도 이제 멸망을 당해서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심판에 대해서 이 하박국은 북이스라엘과 느끼는 감정이 완전히 틀려, 달라져 버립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는 몰랐는데 자신들도 이제 똑같은 상황으로 멸망을 당하다고 생각을 하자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저 정의롭지 못한 북이스라엘이야 우상을 섬기고 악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멸망을 시켰다고 그렇게 욕을 했는데 이제 자신이 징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나라가 없어지게 생긴 것입니다. 얼마나 황당하고 충격적이겠습니까? 이 바벨론이란 같은 나라는 앗수르 못지않게 야만적인 나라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다니엘서를 읽어보면은 그렇게 인재들을 훈련시키는 그러한 장면을 통하여서 괜찮은 나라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바벨론 또한 이방 문화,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나라이고 대단히 야망적인 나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계속해서 이 하박국은 질문을 합니다. 왜 사악한 이 야만적인 바벨론으로 정의로운 남유다를, 그래도 이 남유다가 심판을 받아야 하지만 그러한 악한을 통해서 심판을 하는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질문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옳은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하박국이 생각하는 것, 남유다가 더 악한인 이 바벨론에게 심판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물론 옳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질문이 생겼을 때 이 질문을 자신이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가져간다는 점이 있습니다. 내 인생에 무엇인가 부족하고 어렵고 하나님에게 무엇인가 물어볼 게 있다면 그것을 꽁꽁 앓지 않고 하나님에게 가져가서 말하는 겁니다. 내 자신이 그 답을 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가져가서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박국과 우리의 차이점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 고통과 탄식이 있었을 때 하나님을 대체 몇 번이나 의지를 했던 겁니까? 하나님에게 몇 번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그 조언을 구했던, 구했던 것입니까?
이 부조리가 만연하는 이 세상의 정의에 대해서 절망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포기한다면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뿐만 아니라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고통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에게 항상 기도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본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올바른 섭리, 하나님의 그러한 뜻을 우리는 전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 제가 어렸을 때 이 어머니에게, 아버지에게 용돈을 달라고 했을 때 그분은 매일 백 원씩을 주셨지만 어느 날 학이 그려져 있는 오백 원짜리 동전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좋은 것인지 몰랐습니다. 왜 백 원을 주지 않냐고 한탄했습니다. 나에겐 당장 백 원이 급한데 왜 오백 원짜리를 주냐고 이 어른들의 섭리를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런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 이것이 힘들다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이 어쩌면은 백 원이 필요한 우리에게 오백 원짜리의 행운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고통을 통하여서 우리를 연단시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결국 이들은 멸망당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 연단을 통하여서 그 믿음이 더욱 성숙해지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십니까? 저 역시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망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